안녕하세요. 생기초 영어의 희망쌤입니다. 오늘은요, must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ust는요, 뭐뭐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뒤에 동사원형을 쓰면 동사원형 해야 된다 이렇게 쓰이는 동사입니다. must 동사원형 뭐뭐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네, 보시면요, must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첫 번째 의미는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뭐뭐 해야 된다, 필요성, 의무성, 명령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두 번째는 must be 다음에 형용사나 명사를 쓰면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는 뜻이고요. 강한 추측입니다. 그 다음에 용법은요, 주어 다음에 must 다음에 동사원형을 쓰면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인 겁니다. 자, 주어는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must be 뭐뭐뭐 쓰면 주어는 뭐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나 가장 중요한 거, 주어 must 동사 원형은 주어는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주어 다음에 must be 뭐뭐뭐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는 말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표현입니다. 네. Must 동사 원형 뭐뭐 해야 된다의 경우에 예문을 알아보시죠. 자, we must keep our promise. Our는 우리의란 뜻이죠. We must keep our promise. 시작. We must keep our promise. We must keep our promise. Promise는 약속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지켜야 된다. Keep our promise. 우리 약속을 지킨다. We must keep our promise. 우리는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We must keep our promise. 우리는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 표현 obey 이러면 뭐뭐에 복종한다는 뜻이고요. Our parents는 부모님들이라는 뜻입니다. We must obey our parents. 시작. We must obey our parents. 시작. We must obey our parents. 시작. We must obey our parents. 우리는 우리 부모에게 어, 복종해야 됩니다. We must obey our parents. 우리는 부모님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We must work hard. We must work hard. 그러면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We must work hard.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Hard. 열심히. We must work hard. We must work hard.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 예문입니다. 강한 추측인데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고요. 이때는 must be를 써서 She must be an American. 시작. She must be an American. 그녀는 미국인임에 틀림이 없다. She must be an American. 그녀는 미국인임에 틀림이 없다. 그 다음에 He mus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must be 임에 틀림이 없다. Now, 지금 fourteen years old, fourteen years old. 열네 살만큼 늙었다 이런 뜻이니까 열네 살이라는 뜻이에요. He must be fourteen years old now. 시작. He must be fourteen years old now. 시작. He must be fourteen years old now. 다시 한번. He must be fourteen years old now. 이러고요. 그 다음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따라해보세요. Be proud of you. 시작. Be proud of you. 이러면 자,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너를 be proud of. 뭐뭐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Your parents, 당신 부모님들은 must be, 임에 틀림이 없다. Proud of you, 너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심에 틀림이 없다. 자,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시작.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시작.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Be proud of you. 다시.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당신의 부모님은 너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심이 틀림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표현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Must의 부정문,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뜻인데요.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그냥 쓰면 안 되고요. Must not 다음에 동사원형을 쓰는 거예요. Must not 다음에 동사원형. 자, must 뒤에 not을 두어서 must not으로 쓰고요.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must not 뒤에 동사원형, must not 뒤에 동사원형을 쓰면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뭐뭐 일리가 없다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리고 비교로서 cannot이란 표현이 있는데요. Cannot 동사원형은 뭐뭐 할 수 없다는 표현이 있고 뭐뭐 일리가 없다. 그래서 must not에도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뜻이 있는데 cannot에도 뭐뭐 일리가 없다는 뜻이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 강한 금지의 표현일 경우에 예문을 보시죠. You must not go out at night. At night, 밤에, go out, 나간다. You must not go out at night. 시작. You must not go out at night. 당신은 밤에 나가서는 안 됩니다. You must not go out at night. 당신은 밤에 나가서는 안 됩니다. You must not go out at night. 당신은 밤에 나가서는 안 됩니다. 그다음 부정적 단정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뭐 아님에 틀림이 없다, 뭐뭐 일리가 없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He canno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지금 열네 살일 리가 없다. He canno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지금 열네 살일 리가 없다. 또 He must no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지금 열네 살일 리가 없다. He must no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지금 열네 살일 리가 없다. He cannot be, he must not be. 뭐뭐일 리가 없다. He cannot be, he must not be. 뭐뭐일 리가 없다는 표현입니다. 네, 그 다음에 비교해보죠. Must not 이란 표현이 있고요. Need not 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Need는 필요로 한다는 뜻인데요. Must not 그러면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고요. Need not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문 I must not go. I must not go 그러잖아요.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I need not go. I need not go 그러면 나는 갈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I need not go. 나는 갈 필요가 없다. 오케이. 자, 복습해보죠. 자, must 동사입니다. We must keep our promise는 무슨 뜻이에요? 우리는 우리 약속을 지켜야 된다. Must 뒤에 동사원형 쓰고요. Must의 뜻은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must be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어 뒤에 must 뒤에 동사원형 쓰면 되고요. 주어는 뭐뭐 해야 된다라고 번역합니다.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must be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must 동사 원형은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인데 예문을 보면 We must keep our promise. 우리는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이런 뜻이고요. We must obey our parents. 우리 부모님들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We must work hard. 이러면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must는 강한 추측이란, 강한 추측의 의미로 쓰이는데요. Must be로 씁니다. 그래서 She must be an American. 그녀는 미국인임에 틀림이 없다.
He mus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지금 열네 살임에 틀림이 없다. 그 다음에 Your parents must be proud of you. 당신의 부모님은 너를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이 틀림이 없다. 그 다음 must의 부정문은요. Must 뒤에 not을 쓰는 건데요. Must not으로 씁니다. 그래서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고요. 뭐뭐 일리가 없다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cannot이란 표현이 있는데 뭐뭐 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있고 뭐뭐 일리가 없다는 두 가지 뜻인데 이때 cannot은 뭐뭐 일리가 없다는 뜻에서 must not과 의미가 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한 금지로서 예문은요. You must not go out at night. 밤에 너는 나가선 안 됩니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부정적 단정, 뭐뭐 일리가 없다. He cannot be fourteen years old now. 그는, 그는 지금 열네 살일 리가 없다. Cannot be 대신에 must not be를 써도 마찬가지다. 그는 지금 열네 살일 리가 없다. He must not be fourteen years old now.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비교입니다. Must not은 뭐뭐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고 그 다음 need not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예문 보면 I must not go. 나는 가서는 안 된다. I need not go. 나는 갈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오늘 must와 must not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복해 들으세요.